일자리의 A부터 Z까지 빠짐없이 연구하는 충청북도 음성군의 한국고용정보원. 그 안에는 고용지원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설립된 연구사업본부가 있는데요. 오늘도 바쁘게 탐구하고 있는 연구사업본부, 그 중에서도 오늘의 주인공은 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춰 카멜레온처럼 디지털 고용 서비스를 준비하는 고용 서비스 혁신팀. 학생이면 학생, 구직자면 구직자, 생애 단계에 맞추어 경력 개발에 힘쓰는 생애진로 개발팀. 미래에 생겨날 직업을 미리 찾아내고 확산하는 미래직업연구팀까지 어벤져스가 따로 없는 고용서비스 전략실이다. 고용서비스 전략실은 고용서비스 발전 및 고도화를 위해 각 팀이 찰떡콩떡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비법을 KEIS 생생정보통이 샅샅이 파헤쳐보았다. 이름부터 혁신, 이노베이션이 붙은 이 팀은 고용 서비스 품질 향상, 정책 수립 및 확산 지원을 위한 연구 기능을 중심으로 점진적으로 재편하고 업무 수행 방식의 효율화를 추진했다. 고용 서비스 혁신팀은 디지털 고용 서비스 확산 연구 강화, 국치사업 지원 과제 중점 운영, 민간 고용 서비스 기관 업무 효율화를 중점적으로 열심히 운영하고 있다. 다가온 백 세 시대, 노후에도 일을 해야 하는 지금, 생애 단계에 맞추어 경력 개발을 지원해주는 곳이 있다? 생애진로 개발팀. 생애 단계별 맞춤형 경력 개발은 물론 서비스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스마트 진로 경력 개발 이러닝 컨텐츠를 확대하는 등 전달 체계를 강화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새로 생겨날 미래 직업을 발굴하고 확산하는 미래 직업 연구팀까지 고용서비스 전략실 핫하다 핫해. 미래 직업 연구팀은 미래 직업 정보를 개발하고 여러 디지털 매체를 활용해 보급하고 있다고 한다. 어, 잠깐! 세상에 생겨날 새로운 직업들이 궁금하다면 KEIS 연구기자단 세상에 이런 직업이 있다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고용 서비스의 혁신부터 생애 단계 맞춤형 경력 개발 지원, 미래 직업 정보 연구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한 고용 서비스 전략실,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하겠습니다.